Stay high for the most of time. Meet a stranger, jump right in your car.
인사해.
오늘도 벚꽃 반 사람 반이겠네.
해지기 전에 빨리 가자. 오늘 미세먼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맞아. 어때? 기분 좋아?
아니?
<laughs> 왜?
<laughs>
여기서 찍자. 어, 뭐야?
남자 둘이서.
원래 벚꽃놀이는 남자끼리 오는 거야. 어, 여기도 벚꽃이 있네.
아,
<laughs> 창피해?
왜 그래, 유채꽃. 나 꽃 먹을래.
우리도 사진 찍자.
배달시켜 먹었는데. 그래, 우리 연인처럼 할까 그냥?
이렇게 봐. 밑에서 보니까 벚꽃이 아주.
우리도 연인처럼 하고 다닐까? 그냥? 어때?
손 잡아, 손.
아, 손 말고 이렇게 팔 잡으면 안 돼?
에휴. 놔. 제 친구 재민이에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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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재민이는 제 군대 후임이에요. 잘 지냈어? 옛날 생각나게 맞을래?
아니,
혼나고 싶어?
아니,
우리도 사진 찍자.
알겠습니다.
이거는 뭔데? <laughs> 석촌호수의 명물이야?
던킨 도너츠.
가자. 너무 어두운데?
조금 춥다.
추워?
이게? 보통은 이거지. 되게 다정다감하게. 이
또 뭐 있어?
너도 잘생겼어.
자.
뒤에 흰머리만 좀 빼면.
아, 나 흰머리 근데 너무 많이 나.
하나 빼줄까? 하나, 하나가 너무 튀어나왔어.
아니야, 이거 뽑아도 돼. 나 근데 흰머리 진짜 많이 나. 어떡해?
광수 다 심하려. 우린 행복합니다.
나 잡아봐라.
<laughs> 너?
<laughs> 잡아봐. 야, 나 진짜 벚꽃놀이 거짓말하고 칠 년 만에 와봐. 스무 살 때 벚꽃놀이 가보고 처음 와봐.
네.
왜? 와, 이거 뭐야.
Half-filled bottles from last night. I don't even know where we are. I'm naked and I don't know yet.
아무 말도 안 할게. <laughs>
다리가 길어 보이게 찍어줘.
웃지 마, 배시시.
눈이 썩은 것 같은데?
혼자 하네 같은.
같이 찍자, 같이. 너 벚꽃 좋아하니?
뭐야? 인터뷰야?
<laughs> 벚꽃 좋아해?
갑자기?
벚꽃 어디가 좋아? 너같이 잘생긴 놈들은 죽어야 돼.
동호 닮아.
유튜브 각이었어. 재민아, 밥 물고기야.
엄청 크네? 네 머리통만 하네?
맛있겠다.
내가 쏠게. 내가 쏠게. 가자.
포즈 한번 잡아, 포즈. 하나, 둘, 셋.
호주야?
포즈. 자, 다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줘봐. 하나, 둘, 셋 해줘.
하나, 둘, 셋. 있지, 니, 산. 그렇지, 매달리는 것처럼. 하나, 둘, 셋. 좀 더 매력적으로. 까벗지 말고. 하나, 둘, 셋. 맥심 아니잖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나나나. 오, 나나나.
한다.
그거 봐, 이번에 연습한 거.
가자. 벚꽃 별거 없네. 내가 이래서 여자친구를 안 사귀지. 그지? 벚꽃은 원래 연인끼리 많이 보러 오지만 전 이렇게 친구랑 보는 걸 좋아해요.
진짜 귀엽게 나온다.
뭔 개소리야! 이제 좀 어두워지면은 연등이 켜지니까 그 전까지 밥을 먹고 올까? 좋아, 그러면은 밥 먹으러 고고고. 자연스러운 버전으로 가자. 밥 먹으러 갈까?
액션! 뭐 먹게, 야, 또.
밥, 밥 먹으러 갈까?
아.
밥 먹으러 가자.
편의점에나 가자. 밥이야.
일단 일단 가자.
어.
여기 오니까 분위기가 완전 <laughs> 갑자기 어.
딴 세상에. 식당 가다 해.
치킨?
응, 그것도 괜찮아.
치킨 먹을까?
진짜.
벚꽃놀이를 뒤로하고 치킨을 먹으러 왔어요.
배고프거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취하고 잘 취하는 남자 광성이에요. 너는 뭐야?
이제 오백 하나 더. 이타다키마스.
짠해 그럼.
아, 진뚱이든 짝퉁이든 뭔 상관이야. 우리가 명품인데.
우리 인생이 진퉁이지.
진또박이지.
시원하다. 우리 앞길처럼.
아, 시...
<laughs> 저희 안 취했어요. 하지만 서로에겐 취해있죠.
호우.
겉으론 bad girl 속으론 good girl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내 겉모습만 보면서 한심한 남자로 보는 네 시선이 난 너무나 웃겨.
컬. 너, 너, 니, 게, 느, 느, 너, 나, 껴, 어. 찹쌀떡도 파네.
찹쌀떡 맛있겠다.
찹쌀떡. 음.
띠용? 맛있다. 야밤의 석촌호수.
즐길 수 있겠네.
가위바위보 하면서 내려가자. 가위바위보.
너무 재밌다.
그냥 가자.
그래?
전망대 끝 갔었지. 고마워. 아, 근데 밤에도 예쁘다.
근데 밤에도 춥네.
여기가 롯데월드니까 빛이 다 알록달록하네.
<gasps> 저 되게 예쁘다.
어, 뭐야?
But if you wanna go sometime, if you wanna leave this town, baby, I'm lost, I'm fading now. Baby, I'm lost, I'm fading now.
짱 예뻐. 일로 와봐. 오, 짱 예뻐. 사진 찍자. 셀카 셀카.
완추? 추추추?
추추추? 아, 진짜 예쁘다. 근데 밤에 오길 잘했지.
좀 잘 나오나요? 셀카?
뭐 어떻게 찍어도.
생각보다 그 얼굴을 다 못 담는 것 같은데.
근데 전 실... <laughs> 아니
누구야? 누가 밀었어요?
난간 있는 줄 알고 기다리라고 하다가 난간이 없네. 풀이네요 여기는. 와 진짜 배경 쩐다. 우리도 꽃이잖아.
그쵸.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초코송이가 봄바람 휘날리
송이가 초코송이가 초코송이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흩날리는 벚꽃잎
미야야야야야야야야
울려 퍼질 이 거리 우 둘이 요 벚꽃들아 잘 있어라.
걸어.
다음엔 여자친구랑 올게. 이거 꽃다.
사진 한번 찍어야 되니까 기다려봐. 내가.
어때요? 잘 어울리죠? 꽃보다 남자 바로 저예요. 꽃을 든 남자.
Stay high for the most of time. Meet a stranger, jump right in your car. Waking up on your sofa.